무조건 이건 폐차입니다. 법적으로 의무적으로 폐차하게 돼 있고, 중고차들은 대부분 매장에 뭐 한 달 가까이 서 있잖아요. 대부분 저런 흔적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런 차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정말 생각보다 많아요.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어디서 이게 쇼트가 되고 어디서 합선이 됐는지 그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배선이 한두 가닥도 아니고 수십 수백 개에다가 모듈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찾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거를 봐줄 만한 데도 없어요. 그거 배선 어디서 쇼트 됐는지 하나하나 다 까가지고 찾는다는 게 거기에 들어가는 그 시간을 고객이 다 인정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못 찾을 수도 있고 상당히 좀 어려움에 처하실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삼정 오토미션의 삼정 리맨입니다. 그동안 미션 쪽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미션이 아니고 좀 새로운 주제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주변에서 이렇게 중고차 요즘에 구입하는 사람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요즘에 항상 저한테 물어보시는 내용들이 있어요. 뭐냐면 혹시 이 차가 침수차가 아니냐, 침수가 된 것 같은데 구별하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 지금 여기 카메라 들고 계신 우리 PD님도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그런 질문들을 했는데, 그래서 올 여름에 침수가 여러 군데에서 많이 됐잖아요. 절반만 침수된 차가 있고 완전 침수된 차가 있고, 어떤 차들은 뭐 침수였는데 이렇게 그냥 세척만 해가지고 또 중고차 상품차로 나온 차들이 최근에 이제 많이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런 차들을 구별하는 방법들을 좀 생각을 해왔습니다. 우선은 침수의 정도에 따라서 한 3단계 정도로 그 침수가 나눠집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이제 뭐 단계에서부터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그 침수라는 의미 자체가 실내로 물이 들어가야 침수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실내로 물이 안 들어가고 그냥 한 요 정도까지, 그냥 바퀴에 한 3분의 1 정도까지 이제 찬 것은 사실 침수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물이 좀 깊은 웅덩이를 지나갔다라고 이제 표현하는 거고, 침수는 이 안으로 물이 들어와야 돼요. 이 안으로 들어와서 매트가 젖었을 때가 1단계 침수라고 보고요. 여기 시트 높이까지 올라왔을 때 그게 이제 2단계 침수, 핸들까지 잠겼을 때가 3단계입니다. 무조건 이건 폐차입니다. 법적으로 의무적으로 폐차하게 돼 있고, 1단계, 2단계 침수는 수리해서 사용해도 되는, 그렇게 이제 법적으로 정해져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1단계, 2단계 침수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침수 이력도 남지 않아서 그게 이제 버젓이 그냥 정상적인 중고차로 나오는 게 문제거든요. 중고차 구매하시는 분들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우려를 하시는 거고, 엔진 앞쪽으로 가서 물이 얼마큼 찼을 때 엔진이나 트랜스미션 쪽에 데미지를 입을 수 있는지 그거부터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우선은 그 물의 높이가 차량 앞면을 기준으로 했을 때 범퍼 위에까지는 괜찮습니다. 이 그릴 부분, 그러니까 본네트 위까지 올라오면 이거는 엔진으로 물이 들어가게끔 돼 있습니다. 그 기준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여기 보이세요? 여기? 이 부분이 사람 콧구멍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로 공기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처음에 공기가 일로 들어와서 에어필터를 통해서 이 엔진 쪽으로 이제 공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 콧구멍까지 물이 들어오면은 여기서 이제 물이 엔진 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거든요. 압축한 공기에다가 이제 그 점화를 시켜서 이제 폭발을 시키는 거잖아요. 공기는 압축이 되는데 물은 압축이 안 되잖아요. 압축이 안 되니까 밑에 있는 피스톤 로드가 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엔진이 깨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운전하실 때 그릴 위에까지 물이 넘어오겠다 라는 판단이 드시면 절대 거기는 지나가시면 안 되고, 근데 사실 그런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이게 물이 얼마나 고여 있는지 운전자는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럴 때는 먼저 가지 마시고 다른 차들이 지나가는 걸 보고 물이 본네트 위에까지 올라간다, 절대 거기는 가면 안 돼요. 그럼 가는 즉시 시동이 꺼집니다. 시동이 꺼진다는 건 이미 피스톤하고 피스톤 로드가 손상이 됐다는 거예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 또 여기 보시면 여기 퓨즈 박스인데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게 플러스 단자거든요. 차량 전체는 이제 마이너스로 그라운드가 접지가 돼 있는데 플러스하고 마이너스하고 만나면 쇼트가 생기잖아요. 근데 플러스 단자가 여기 체결되어 있는 위치가 딱 여기 요 숨구멍하고 딱 높이가 같거든요. 그러면은 이 숨구멍까지 물이 들어온다고 하면 엔진으로도 물이 들어가지만 이 플러스 단자하고 마이너스 단자하고 이게 쇼트가 나게끔 돼 있어서 전기적으로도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절대로 물이 보네트 위로 물이 넘어가는 그런 높이까지는 절대로 가시면 안 된다는 거. 침수의 흔적을 좀 찾으려면 저는 트렁크 쪽을 좀 봅니다. 트렁크에 보면 이제 뒤에 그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들어보면 여기 스페어 타이어가 있어요. 그래서 침수가 보통 이제 2차 침수, 그러니까 이제 실내로 물이 들어오는 이제 정도가 되면 이쪽에도 이제 물이 들어오거든요. 이제 물이 압력이 세니까 이 실링을 밀고 이 안쪽으로 이제 이게 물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스페어 타이어 이 공간에 물이 차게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여기 물이 들어온 지 오래돼 있으면 이 강판이 지금 이렇게 한 조각으로 돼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몇 조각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는 건데, 그런 사이사이에 아마 녹들이 있을 거예요. 물이 차 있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뭐 그런 경우에 이제 가장 쉬운 거고, 여기 차 한번 보실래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먼지가 쌓여 있죠. 네, 이렇게 먼지가 쌓여 있는 건 오히려 자연스러운 거예요. 근데 어떤 거는 좀 연식이 있는 차인데 여기가 그냥 반질반질하게 깨끗한 차가 있어요. <laughs> 저는 그것도 좀 의심스럽더라고. 이 스페어 타이어 공간까지 막 깨끗하게 청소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원래 가장 좋은 거는 매트를 뜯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고차 사러 가서 막 이거 <laughs> 매트까지 막 뜯을 수는 없잖아요. 매트를 한번 이렇게 뜯어보시면 이렇게 흡음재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웬만큼 말리지 않으면 잘 안 말라요. 이 겉에는 물기를 제거했을 수 있어도 이 안쪽에는 약간 곰팡이가 좀 슬어 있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물기가 좀 젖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내부에 뭐 진흙 같은 게 좀 이렇게 퇴적이 돼 있는지 그런 거를 좀 확인을 하는 편입니다. 딜러분도 몰랐을 수 있어요. 자차를 들지 않은 사람은 아예 자기 차가 이렇게 침수가 됐어도 보험사에다가 얘기하질 않아요. 보증 받을 게 없으니까 그냥 아름아름 공업사에 가서 물기 빼고 좀 타다가 이상 없으면 그냥 파는 거죠. 매트 밑으로 물이 들어가면 뭐가 문제냐면, 요즘 차들은 전기장치가 많기 때문에 컨트롤러가 많거든요. 한 차량에 들어가는 그 모듈, 컴퓨터가 적게는 10개에서 많게는 30개, 40개까지 들어가요. 보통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모듈 하나인데, 이런 게 뭐 이렇게 문 안에도 들어가 있고 보통은 여기 바닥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물이 잠기게 되면 이거는 방수까지 돼 있진 않거든요. 여기 커넥터도 꽂히게 되고 문제가 생기는 거죠. 당장에 문제가 없더라도 이런 데 다 이제 습기가 끼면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이 바닥으로 물이 들어간다는 것은 차량을 타시는데 정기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 매트에 물이 들어가는 게 이 썬루프를 통해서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썬루프를 통해서 어떻게 들어가냐면, 썬루프를 열면은 여기 보면은 배수구멍이 요 안쪽에 있어요. 요 안쪽에. 이게 썬루프를 이렇게 닫아놔도 비가 오면 요 사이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거든요. 물이 들어가서 이 안에 그 배수구멍이 있어서 배수구멍이 어디랑 연결되어 있냐면 이 A-pillar 쪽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필러에서 이게 물을 타고 저 바닥으로 에어컨 물처럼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근데 요 관이 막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차를 좀 바깥에 주차를 하시는 분이라든가 아니면 좀 오래된 차량들은 그 배수 라인이 그 동맥경화처럼 막혀가지고, 근데 막히는 게 보통 어디서 막히냐면 A-pillar 하단부나 저 밑에 쪽에서 막혀요. 그러면은 물이 여기까지는 왔는데 배수가 안 되니까 이게 실내로 넘치는 거예요. 실내로. 그래서 바닥에 물이 이게 조금 차는 게 아니고 정말 이만큼씩 차요. 이게 저희 회사 차인데 이 차도 그렇게 물이 들어갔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녹 보이시죠? 녹. 썬루프 A-pillar 타고 이 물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이 차를 타고 가는데 어디서 이렇게 탄 냄새가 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는 모르고 이제 주행을 하는데 어느 날 차에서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정말 파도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차에서. <laughs> 출렁출렁하고 그 배 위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너무 황당해가지고 이 매트를 이렇게 열어보니까 바닥에 물이 이만큼 차 있는 거 있죠. 그러면 그것도 침수라고 봐야 되나? 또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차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정말 생각보다 많아요. 예방법은 여기 이제 그 배수 구멍이 있는데 뭐 물이나 세척액을 넣고 이제 에어건으로 불어서 이제 뚫어주시면 1년이나 2년에 한 번 정도는 그런 세척을 해주셔야 돼요.
이번에는 침수 흔적이 아닌데 침수차로 오해하는 그런 부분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퀴에 보시면 브레이크 드럼이 있거든요. 브레이크 드럼에 보면 여기 녹이 나 있죠. 이거 보고 침수차 아니냐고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보통 차들이 한 3일 정도만, 3, 4일 정도만 세워놔도 이렇게 녹이 생겨요. 예, 이게 브레이크 드럼이 이제 이게 철이기 때문에 이게 산화돼 가지고 겉에 표면에 이런 녹이 생기는 거거든요. 침수에 의한 흔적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 밟으면 다시 이제 브레이크 패드하고 갈려서 쇠 색깔이 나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중고차들은 대부분 매장에 뭐 한 달 가까이 서 있잖아요. 대부분 저런 흔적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중고차를 사실 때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이 차도 지금 침수된 차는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그 녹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제 약간 파란색으로 녹이 생긴 부분도 있고, 여기 보면 먼지들도 많이 쌓여 있잖아요. 이런 게 뭐 혹시 뭐 진흙 같은 게 막 이렇게 그 위에 쌓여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좀 오래된 중고차들은 이런 먼지들이 많이 끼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 침수의 흔적은 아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침수차로 오해하시는 부분이 이렇게 하부에 그 녹이 발생한 것들을 보고 이제 오해를 많이 하시거든요. 하부의 녹 같은 경우에는 밑에 그 빗물이 많이 튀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머플러 같이, 머플러 통 같이 이런 쇠로 된 부분들은 다 녹이 슬게끔 돼 있고, 특별히 겨울철에는 이제 염화칼슘을 많이 뿌리잖아요. 나트륨 성분이 있어서 차에 묻으면 다 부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쇠는 이렇게 이제 철 색깔로 그 갈색으로 변색이 되고, 이렇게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이제 부식이 돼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수분이나 염화칼슘에 의한 그런 부식이, 침수에 의한 부식은 아니라고 보셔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하부에서 이렇게 봤을 때 그런 건 있어요. 저 위에 이제 차량 프레임에 딱 어떤 경계까지 이렇게 물이 찬 것 같은 그런 그 느낌이 오는 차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죠. 댐에 이렇게 물이 차 있다가 물이 쫙 빠지면은 물이 찼던 그 경계까지 이렇게 딱 그 표시가 되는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차 안쪽 프레임에도 그럴 때는 제가 약간은 의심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실내까지 물이 들어오지 않은 정도의 높이면 그냥 무시해도 되는데, 엔진 거의 뭐 중간 이상까지, 상부까지 이렇게 그런 높이, 그런 흔적이 있다 그러면 약간 좀 의심을 해볼 수 있죠. 침수 차량 일단은 엔진하고 미션 쪽에 물이 들어가지 않았다면 엔진 미션은 사실 침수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실내에 물이 들어왔다고 하면 컴퓨터 모듈이 들어가 있고 그게 다 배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나올 수 있는 전기적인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어디서 이게 쇼트가 되고 어디서 합선이 됐는지 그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배선이 한두 가닥도 아니고 수십, 수백 개에다가 모듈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찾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못 찾을 수도 있고 상당히 좀 어려움에 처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미션 주제보다는 좀 그런 침수차 구별 방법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정오토미션의 삼정리맨이었습니다.